배민이 마케팅을 잘하는 세 가지 이유. 이거 꼭 보셔야 돼요. 이건 진짜 드라마다. 안녕하세요. 알쓸흥잡 흥소장입니다. 네. 제가 지금 밤인데 또 컨텐츠를 또 찍냐 그러는데 제가 생각난 김에 좀 하려고요. 요 컨텐츠는 넥슨에서 제가 한 4개월 전에 특강을 해달라고 그래서 넥슨 직원들 다 모아놓고 특강을 한 내용인데 요 페이지 하나 띄워볼까요? 예, 여기 맨 위에 보면 넥슨 기획자 분들께 제가 이렇게 제 노트북 흥하리 여기서 이걸 보면서 물론 시선은 여기를 우리 구독자분들을 향해서 하면서 하겠습니다. 얼굴이 이상하게 나오고 이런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하겠습니다. 예, 여기 넥슨 기획자분들께 라고 제가 써놨고, 인식을 바꾸고 행동을 유발시키는 마케팅 광고 프로모션 기획 특강이라고 했는데요. 제가 이 썸네일 제목은 배민이 마케팅 잘하는 이유라고 했죠. 배민, 아이고, 저희 이 마이크를 여기 썼네요. <laughs> 네. 배민이 마케팅을 잘하는 이유, 요 주제로 제가 제목을 했는데, 넥슨에서 다음 페이지 제가 했던 특강들 중에 넥슨에서 특강을 한 내용 중에 배민이 마케팅을 잘하는 이유, 그 부분만 제가 추려내서 지금 컨텐츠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제가 크게 얘기했고, 마켓 4.0 시대 어떤 트렌드에 대한 얘기를 했고, 그 사례로 배민 외에 다양한 사례를 말씀드렸는데 배민 위주로만 제가 오늘 해드릴 겁니다. 배민이 마케팅을 잘하는 이유. 두 번째는 행동 유발형 프로모션 기획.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가 실제 했던 그 기획했던 캠페인과 인사이트. 요 두 가지는 오늘은 하지 못할 것 같아요. 너무 길어지니까. 네, 길어지니까 그렇습니다. 자, 다음 장. 지구 나오고 막 이런 페이지가 하나 있네요. 배민이 마케팅을 잘하는 이유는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conversation 잘해서 그렇고요. 두 번째, co-creation 잘해서 그렇고요. 세 번째, communal activation을 잘해서 그렇습니다. 이거는 마켓 4.0, 마케팅 4.0, 필립 코틀러가 한 4C 중에 세 가지 축인데요. 다음 장, 우리 필립 코틀러 아저씨 나왔습니다. 할아버지 나왔고요. 필립 코틀러의 이 마켓 4.0 책은 재미가 없습니다. 안 보셔도 되는데요. 제가 오늘 여기서 이것만 강조 드릴게요. 맨 밑에 보시면 첨단 기술 하이테크는 역설적으로 가장 인간적인 감성을 중요시 여긴다. 그리고 다음 장 보니까 첨단 기술과 초연결성, 실제로 지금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죠.
그런데 시장의 권력이 완전히 소비자에게 이동했다. 그래서 소비자와 커뮤니케이션하는 능력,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첫 번째고, 두 번째, 친구 같은 친밀함, 진정성, 투명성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사람 냄새 나는 좀 따뜻하고 친근하고 이런 지점들이 매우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그걸 배민이 잘하고 있더라고요. 예. 자, 디지털 네이티브 얘기, 역사상 가장 똑똑한 대중, 요 페이지. 그 다음 장, 가장 도도한 소비자. 그래서 노출은 쉬워졌지만 호감이나 행동 유발까지 하는 건 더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다음 장에 보면 이제 마케팅은 자신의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conversation을 일으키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된다. 네, conversation은 뭐냐 그러면 수다를 떠는 것 같지만 굉장히 depth가 있는 거죠. 여기 이 이미지가 아마 섹스 온 더 시티, 섹스 인 더 시티인가요? 섹스 온 더 시티. 여기 분위기는 수다지만 주제와 깊이는 다양하다. 굉장히 깊다. 다음 장. 어려운 것을 쉽게, 쉬운 것을 깊게, 깊은 것을 유쾌하게. 이건 이노우에 히사시라는 분이 말한 건데요. 이분은 소설가세요. 이노우에 다케히코가 아니라 소설가시고, 저는 어떻게 보면 배민이 이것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 어려운 걸 쉽게, 쉬운 것을 깊게, 깊은 것을 유쾌하게, 깊게 하는지는 좀 모르겠어요. 유쾌하게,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장. 우리 버스 광고 중에 이런 거, 배민 신춘문예. 와, 배민이 제가 볼 때는 이 신춘문예가 쌓이고 쌓이면서 그 힘이 엄청나졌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 예전에 어떤 신문사에서 하는 신춘문예, 시, 혹은 소설 이런 게 이거보다 요즘엔요, 제1기획 공모전 상 받은 것보다 배민 신춘문예 상 받으면 그걸 더 자랑시 여기고 기업들도 그걸 더 좋아합니다. 자, 치킨은 살 안 쪄요? 살은 내가 찌지. 제3회 배민 신춘문예 대상을 받은 작품입니다. 작품. 그리고 제1회 배민 치물리에 자격시험. 지금 2회까지 했을걸요? 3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쌓이는 힘이 있는 겁니다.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배민다움이 사람들한테 경험이 되는 거죠. 좀 매우 높게 평가합니다. 푸알, 이 페이지 한번 보시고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지금 댓글 달아주세요. 지금 댓글 달으신 분들 제가 칭찬해드리겠습니다. 네. 푸알이 무슨 약자인지 아세요? 푸알은 푸시 알람입니다. 다음 장 보면 어떤 앱 화면, 우리 그 핸드폰 앱 알림들이 쫙 있어요. 제가 29cm 사례를 빼려다가 배민 거만 너무 하면 조금 재미없으실 것 같아서 이것도 넣었어요. 29cm에 제 친한 저의 술친구가 있습니다. 술친구 전우성 디렉터라고요. 제가 굉장히 리스펙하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한테 이 자료를 제가 얻었습니다. 좀 달라. 내가 강의할 때 좀 쓰겠다. 내가 너네 팬이다. 29cm 팬이다. 그래서 29cm가 어떤 고민을 했냐면 푸시 알람들이 오는데 이렇게 막 쏘잖아요. 20% 할인, 20% 플러스 20% 할인.
별로 행동 유발이 안 되더래요. 근데 29cm는 이미 자기 브랜딩을 다 정리했어. 그래서 터치 포인트마다 일관되게 자기다운 목소리를 내고 싶은 거죠. 다음 장 보면, 그래서 이 친구가요, 제가 들었던 기억에는 영화 허 아세요? 허? OS랑 사랑에 빠지는 그 허를 보고 모티브를 얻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루시, 우리는 29cm 앱이 아니야. 앱 이름 자체를 사람처럼 루시라고 중성적인 이름을 약간 여성성이 더 느껴지는데 지었습니다. 어떤 기획 의도였냐면 29cm의 컨셉이 뭐냐면요, Guide to Better Choice입니다. 한국말로 더 나은 선택을 돕습니다. 완전히 멋있죠. 예, 리스펙 합니다. 그래서 번거로운 광고, 앱 알림 이런 게 아니라 소통의 장으로 하겠다는 거고요. 세일즈 관점이 아니라 브랜딩 관점으로 하겠다는 거고, 모두와 가까워질 수는 없다. 하지만 팬들과의 관계가 더 강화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다움을 좋아하는 팬들을 더 강하게 우리한테 좋아하게 할 수도 있고, 이런 코드, 이런 어떤 culture code, 이런 케미를 좋아하는 새로운 팬도 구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요건 제 책을 사진으로 제가 찍은 겁니다. 이제는 소비자, consumer, customer가 아니라 사람, human being으로 바라봐야 된다. 팔아먹으려고 달려드는 게 아니라 희노애락 애호욕을 느끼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처럼 바라보는 관점부터 시작해야 된다. 컨셉은, 기획은. 그래서 이제는 약 팔려는 설득이 아니라 그들의 일상에서 작은 즐거움, 도움 이런 것들을 줌으로써 행동을 유발시키는 메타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다 라는 얘기를 했고요. 다음 장을 보시면 제가 위드공감 CMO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자를 안 쓴 모습이 또 있어요. 근데 제가 어디 인터뷰 때도 모자를 막 많이 썼는데 요때만 제가 안 썼네요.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죠. 자기를 알리려고 하는 것만 계속 피곤하게 올리는 게 아니라 가끔씩 그 사람도 결국 우린 사람이니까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하는 그런 브랜드 커뮤니케이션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29cm는 이 앱이라는 앱 알림, 푸시 알람, 푸알에 사람의 인격을 부여하겠다, 그리고 감정을 나누겠다라고 했고요. 일상, 고민, 안부, 위로, 감정 공유 이런 것들을 시도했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막 그 야근을 했어. 그날 하루 완전히 정말 그지 같아. 뭐 이상한 회의 끌려가고 막 자기가 한 게 아닌데 막 blame을 받고, 진짜 하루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근데 야근까지 했어. 10시에 버스를 타고 다 한강 다리를 건너는데 난 진짜 왜 사는 건지, 내가 여길 계속 다녀야 되나? 이 자존감 바닥, 난 누구, 여긴 어디 막 이렇게 있는데 딱 푸시 알람이 오는 거죠.
어? 수고했어 오늘도. 그러면 이거는 누가 보낸 알람일까요? 루시가 보낸 겁니다. 그러면 그거 그 다음에 한 10분 후에 집에 도착하는데 수육했어 오늘도. 배민이 보낸 거죠. 그러면 수육시켜서 먹으면서 29cm에서 저기를 먹는 거죠. 수육을 먹으면서 쇼핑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그 커뮤니케이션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는 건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장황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 장으로 제가 요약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전에는 설득 커뮤니케이션, 기업 브랜드 입장에서 우리의 USP, Unique Selling Proposition을 명확하게 뇌 속에다가 머리에 빡 박아줘가지고 정확하게 해서 머릿속에 뇌리에 딱 남기는, 그래서 설득하려는 그런 커뮤니케이션이었다면 이제는 소비자 감정, 왜냐하면 소비자한테 이동했거든요, 권력이. 그래서 경험하게 하고 체험하게 하고 그걸 공유하게 하는, 그리고 conversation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저는 요와 비슷한 맥락으로 조금 더 고도화된다면 customer가 아니라 consumer가 아니라 사람으로 보고 human being으로 보고 그들의 어떤 희노애락 애욕을 깊이 있게 애정을 담아서 인사이트를 담고요. 우리만 할 수 있는 branded 컨텐츠는요, 브랜드 컨셉이 녹여진 컨텐츠를 말합니다. 배민의 컨텐츠들 오늘 그 위주로 설명드릴 건데요. 배민이 마케팅 잘하는 건요, 이런 걸 잘해서 그래요. Branded 컨텐츠? 이게 저 네모는요, 빈칸에 들어갈 만 뭘까요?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제가 고정 댓글에 정답을 올려놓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마켓 4.0 혹은 배민이 마케팅을 잘하는 세 가지 이유, conversation, co-creation, communal activation 얘기했는데 두 번째 co-creation 얘기해 보겠습니다. 배민 문방구, 배민 문방구 다 아시나요? 다 때가 있다. 기억나세요? 요 다음 페이지 볼까요? 다 때가 있다. 때밀이에 다 때가 있다. 와, 이 카피 누가 쓴 거야? 하, 이끌든지 따르든지 비키든지. 지우개에다가 내 번호 지우지 마. 뭐 이런 거. 뭐 펜에다가 어머 펜이에요. 연필에다가 흑심 있어요. 이런 카피들. 그리고 여권 지갑인데 여행하기 좋은 여권. 뭐 요런 크리에이티브들. 배민 많이 한 건 아닙니다. 이 co-creation 뭐냐면요, 이 팬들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브랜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요, 팬입니다. 그리고요, 저는 유튜브 채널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물론 5만, 10만, 100만 그 중에는 진짜 팬이 있습니다. 네? 브랜딩은요, 나를 아는 10,000명보다 나한테 열광적으로 우리의 제품 서비스를 쓰고 추천해주는 100명의 팬, 친구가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 그 친구를 어떻게 만들 것이며 그 친구와 어떤 경험을 계속 어떤 가치를 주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 이 페이지는요, 2014년에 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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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우, 아씨 발음, 예, 날것의 열, 로우로우라는 가방, 신발, 뭐 요즘에 캐리어까지 하죠. 여기 이의연 대표님과 제가 몇 번 만났고 제가 좋아하는, 저보다 어리시지만 존경하는 분이에요. 리스펙 합니다. 이분한테 제가 이걸 마케팅 사례 연구를 했었는데요. 저희 지도 교수님과 함께.
그래서 들어봤던 여러 가지 얘기 중에 하나를 가져왔어요. 뭐냐면 이분들이 처음에 가방을 만들어서 막 팔 때 벼룩시장에서 이게 내놨대요. 근데 어떤 분이 딱 사갔대요. <gasps> 너무 감사해서 이름이랑 연락처를 알아놨고 봤더니 이분이 휴가를 나왔는데 군인이셨나 봐요. 휴가를 나왔는데 이분이 돈도 없으실 텐데 좋은 빵들을 사갖고 찾아오셨대요. 그래서 <gasps> 근데 이분 이름이 민우였어. 그래서 민우님 제대하시면 저희가 민우 가방이라고 당신이 진짜 원하는 가방을 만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서로 회의를 하고 어떤 복학하면 어떤 가방을 원하느냐 해서 만들었고 지금 이 화면 이 가방 이름이 민우 가방입니다. 그 소비자와 같이 만든 가방. Co-creation. 그리고 뭐 이마터스 능력시험 뭐 이런 다양한 기업들은 co-creation을 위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려워요. 어려운데 그래도 conversation, co-creation. 두 번째 co-creation 어렵지만 요거를 잘하는 브랜드들이 저는 앞으로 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넥슨에 적용해서 요 페이지 넥슨에 적용해서 마케팅 광고 프로모션을 기획하면 어떨까요? 라고 하면서 넥슨 분들한테 좀 조언 아닌 저의 아이디어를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자, co-creation은 두 가지 네모가 있다. 두 축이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왼쪽은 뭐고 오른쪽은 뭘까요? 왼쪽은요, 기업입니다. 기업 간의 collaboration, co-creation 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어떤 콜라보가 있는지 아세요? 요 우리 박수호 기자님, 매경 이코노미 기자님이신데요. 이분이 이 기사를 쭉 쓰셨는데 아주 내용이 좋습니다. 제가 여기 이거 나눠드릴 건데 요 URL 치고 들어가시면 바로 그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도 전화 인터뷰, 댓글 인터뷰 이런 걸 해서요. 저 전화를 드렸죠. 전화 인터뷰를 해서 이렇게 했죠. 화제성만 있다고 성공하는 건 아니고 사람들이 직관적으로 필요한 needs나 wants를 가지고 있을 때 그럴 때 콜라보가 성공한다. 뭐 그런 얘기들이 여기 있고 저 외에도 아주 뛰어나신 분들, 황부영 대표님, 햇님, 황영 외에 다양한 분들이 이 기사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기사 한번 꼭 보십시오. 저는 어떤 콜라보가 성공하냐 실패하냐 보면 낯설음과 공감대가 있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배민이 잘하죠. 자, 이 기사 혹시 보셨나요? 슈프림이 뉴욕 포스트 전면에 나왔는데 그게 23만 부가 완판이 됐고요. 이걸 구하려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이 희소성. 슈프림의 브랜딩은 아주 극단이죠. 이들은 따로 제가 한번 슈프림 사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장 애경과 콜라보를 했습니다. 배민이. 넌 내게 목욕감을 줬어. 빨리 감기, 뭐 씻고 자자, 바쁘니까 빨리 감기.
피곤해도 씻고 자자. 다 때가 있다. 이거 다 거품이야. 비누밖에. 이런 배민스러운 그 콜라보 제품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배민 유니콘 3조 대표님, 김봉진 대표님과 페메로 싸웠다기보단 썰전을 나눈 것 중에 새로운 수익 모델을 좀 창출하십시오. 제발. 점주들만 너무 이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순진한 얘기를 드렸고, 물론 이미 고민하셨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븐일레븐과 같이 아메리카노도 내고요. 애경하고도 콜라보하고요. 얼음땡, 저 이 아이스크림 많이 먹었거든요. 이런 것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수익이 되는 거죠. 대단합니다. Collaboration. Co-creation은요, 기업 간의 콜라보레이션도 되고요. 소비자와 같이 하는 co-creation도 있습니다. 그래서 넥슨에는 어떤 콜라보를 하셨나요? 요즘엔 어떤 걸 기획 중이신가요? 이러면서 제가 슬쩍 저희 위드 공감의 역대급 콜라보 요거랑 같이 한번 해보시자 라고 살짝 영업 강의 중에 제가 가끔 이런 영업 멘트를 날립니다. 그래서 새로운 제품 기획 중이거나 어떤 콜라보를 하고 계시면 저희가 페이지를 많이 보여. 저희가 팔로워가 한 2천만 명 정도 돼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혹시 관심 있으시면 위드 공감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마지막 communal activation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민이 마케팅 잘하는 이유 세 가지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제가 오늘 여기서만 말씀드린 건 collaboration, conversation, co-creation, communal activation입니다. 자, 프로듀서 48 보신 분 있으세요? 네. 저도 뭐 띄엄띄엄 봤습니다. 거기서 나나미를 위해서 하트스톤 가지고 한 이 영상 이거 꼭 보셔야 돼요. 제가 이거 카드로 올려드릴게요. 이 영상 보시면요, 와, 진짜 팬들의 힘이 엄청나구나. 이건 진짜 드라마다. 눈물이 나요. <laughs> 눈물이 나. 요거 제가 넥슨 강의 때 좀 얘기했더니 막 좋아하시고 그랬는데 요거 제 카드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요, 저 네모 3기인데요. 그랬더니 전 네모 2기입니다. 이 네모는 뭐냐면 배짱입니다. 배짱이. 배짱이가 무슨 약자냐? 배민을 짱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 배짱이. 이 communal activation을 배민은 굉장히 아마도 많은 테스트와 고민과 conversation을 그들과 하고 co-creation을 하고 그러면서 그들한테 competence를 느끼게 하고 sense of belonging을 느끼게 하고 autonomy를 느끼게 하면서 했을 겁니다. 대단히 어려운 작업이고 하지만 반드시 지금 시대의 브랜드들이 꼭 해야만 하는 작업이 communal activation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작은 저희 브랜드들, 스타트업들 컨설팅하고 이럴 때요. 좀 요 페이지 돈 많이 안 들이고 뭔가 사람 냄새 나면서 이 가을에 바로 액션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이러면서 같이 얘기를 넥슨 분들이랑 얘기를 좀 나눴는데요.
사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는데 그냥 하나만 말씀드리면 뭐 어떤 형태로든 유저분들 중에 뭐 해서 한강에서 치맥 소풍을 하는 거야. 수건 돌리기도 하고 킹콩 샤워 이런 것도 하고 게임 회사의 유저지만 오프라인 옛날 마피아 잡기 노래도 한강에서 하고 치맥도 하고 기획자랑 같이 얘기도 하고 이런 어떤 사람 냄새 나는 거 하는 거 예산 얼마 안 든다. 뭐 그런 얘기들. 그 외에 다양한 사례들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장이 요 페이지인데요. 요건 이제 제 연락처랑 제 그 강의 내용들이 이렇게 담겨져 여기 이 책들 보시면 할 수 있다. 근데 사라고 하진 않습니다. 사라고 하시면 사람들이 싫어해요. 제가 <clears throat> 넥슨에서 돈 안 들이고 어떤 communal activation, 그 다음에 co-creation, conversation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한강에서 치맥을 하는 것도 있고 다양한 것들을 한번 같이 고민해 보자라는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배민이 마케팅을 잘하는 이유라고 해서 제가 좀 가려야 돼요. 그렇게 지금 제목을 했는데요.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제가 삼행시에서 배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삼행시 방송에서 했던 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시죠.
제가 여기서 재밌는 얘기 하나 드릴게요. 배민 페북 페이지에 게시글 중에 그런 게 있었어요. 리조또 맛있다라고 쓰려고 그러는데 조또 때문에 <laughs> 글이 등록이 안 되는 거야. 그거를 이제 풀었습니다. 이제 마음껏 쓰세요.
어, 어, 맞아요.
그런 식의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죠. 위트 있죠.
리조또 맛있다고 쓰고 싶은데 조또가 이렇게 금지어가 욕으로 보여서 그랬나 봐요. 근데 그걸 풀려졌다라고 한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conversation의 어떤 것이고요. 배민다운 위트이기도 합니다. 물론 저는 배민에게 너무 위트에만 집착하지 마라. 개인기에만 집착하지 마라. 제가 사실 이 컨텐츠 배민이 마케팅 잘하는 이유 컨텐츠 왜 하는지 바로 연결해서 왜 지금 녹화하냐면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유니콘 3조 대표와 싸운 썰 알고 봤더니 배민이야. 배민 대표랑 싸웠대. 근데 뭐 보니까 직접 싸운 것도 아니고 패배로 싸웠어. 에이 뭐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서 분명히 배민은 뭐 누군가는 디스할 수 있고 저도 어느 부분은 아쉬움이 있다라고 감히 얘기할 수 있지만 사실 마케팅 4.0 시대에 이 세 가지 conversation, co-creation, communal activation을 가장 잘 꾸준하게 지난 8년 동안, 9년 동안 꾸준히 액션함으로써 결국 배민다움이라는 그 브랜딩이 지금 계속 잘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배워야죠. 배워야죠. 그 자기다움, 꾸준함, 타겟의 명확성 뭐 이런 것들을 저는 100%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민이요, 사실은 그럼 처음부터 요즘에 몇 년대에 이렇게 확 잘 된 건가? 배민을요, 브랜드로 봤을 때 도입, 성장, 성숙, 쇠퇴기로 보면요, 지금 아직 쇠퇴기는 아닌 것 같고요. 재무적으로나 3조 평가를, 3조라는 기업 가치를 받기도 하고 앞으로 어떻게 진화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브랜드 라이프 사이클에 적용해서 제가 그 삼행시에서 한 영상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뿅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죠.
배민 커뮤니케이션을 제가 도입, 성장, 성숙으로 아주 러프하게 하나 말씀드려볼게요. 좀 있어빌리티 하지 않습니까?
오늘 녹화 중에 제일.
듣고서 얘기해. <laughs> 배민은 기본적으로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한 사물의 이름에는 사물의 본질이 담겨야 한다.
속단은 금물이야.
배달의 민족, 마치 대한항공처럼 국적기가 된 것처럼 우리 민족을 아예 건드려.
네, 제가 배민 대표님과 싸웠다고 어그로를 한번 끌어본 거고요. 이런 영상이 정말 얼마나 조회수가 나올지 저는 궁금하기도 해요. 그래서 저번에 이 바로 전 영상 어그로 끈 거와 지금 배민이 마케팅을 잘하는 이유, 이 콘텐츠는요, 제가 볼 때는 기획자, 마케터, 브랜더 지금 현업하시는 분들도 뭐 나 다 아는 내용이야 일 수도 있지만 조금 참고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내용들에서만 갇히면 안 되죠. 제가 실제로 컨설팅하거나 강의할 때는 지금 이 유튜브 통해서 말씀드린 것보다는 좀 더 깊이 있게 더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더 많이 고민하시고 생각해 보시면 좋고요. 대학생분들, 이 콘텐츠요, 대학생분들이 배민 사례 리포트 같은 거 쓰실 때 요런 3C, 제가 말한 conversation, co-creation, communal activation 요 관점으로 리포트나 조별 발표를 하실 때 이 프레임이나 제가 지금 PPT 나눠드릴 건데 요런 거 참고하시면 교수님들이 아마 좋아하실 겁니다. 제가 서울예대, 연대, 외대에서 교수, 외래 교수죠. 시간 강사를 했는데 그런 프레임을 가지고 하면 인사이트 있어 보이고요. 좋습니다. 제 콘텐츠가 이런 배민 사례 연구 하시는 대학생분들, 대학원생 혹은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 혹은 자영업을 하시는 분도 이 세 가지 개념을 자기에 맞게 적용하시고 계속 실험해 보시고, 배민도 제가 리스펙 하는 게 그겁니다. 다 잘 된 게 아니에요. 배민다움이라는 책을 보시면요, 어떤 건 망해요. 쫄딱 망했어. 반응이 없어. 그래서 아주 짧고 빠르게 lean startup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탁 치고 빠지는 거야. 파박 파박 이렇게 팍 빠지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배운 걸 가지고 또 적용하고 또 배운 거 가지고 수정하고 보완하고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꼭 마케팅 브랜딩이 아니더라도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하시고 해보시죠. 그래서 우선 작게 액션 해보시고 거기서 배운 거를 가지고 수정 보완, 그리고 꾸준히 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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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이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의 핵심입니다. 이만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알쓸흥잡 흥소장이었습니다.
출출 하다 보니 불타는 가슴, 출출 하다 보니 바삭한 멘탈, 허리업 출근 위장 출출.